영어 학습은 결국 기억력일까요? 많은 사람은 영어를 잘하려면 기억력이 좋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단어를 많이 외우고 문장을 반복해서 익히면 된다고 말하죠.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력에는 놀라운 양면성이 있습니다. 신경과학자 데이비드 이글먼은 말합니다. 망각은 결함이 아니라 진화가 선택한 기능이다. 소설가 호르헤 루이스 보르헤스의 이야기 기억의 천재 페네스를 보면 모든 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결국 불행해집니다. 그는 너무 많은 세부를 기억하느라 일반화와 추상화, 그리고 의미를 찾는 능력을 잃어버리죠. 모든 기억이 살아있다면 우리는 사고하지 못합니다. 기억의 효용성뿐 아니라 망각의 효용성도 진화의 일부입니다. 영어 학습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억과 반복만으로 배우는 방식은 표면적인 영어는 늘릴 수 있지만 일반화와 창의적인 영어 사고력은 오히려 줄어듭니다. 영어는 외우는 게 아니라 뇌의 가소성을 깨워야 합니다. 즉, 뇌가 새로운 자극을 받아들이고 스스로 연결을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영어 리스닝은 영어 강의가 아니라 유튜브에 있다. 유튜브에는 수많은 실제 소리가 있습니다. 강의처럼 정리된 문장이 아니라 살아있는 억양, 생각, 감정이 있습니다. 그런 새로운 소리의 자극이 뇌의 회로를 깨웁니다. 그게 진짜 학습이고 기억보다 더 깊은 단계의 뇌의 훈련입니다. 이글먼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매일 이를 닦을 때 반대 손으로 닦아보라. 그 작은 변화가 뇌를 깨어있게 만들고 새로운 연결을 만듭니다. 영어 공부도 같습니다. 매번 같은 방식이 아니라 조금 낯선 방식으로 새로운 자극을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Forget to remember. Remember to learn. 기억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망각은 지능의 일부입니다. 영어 공부에서도 잊는 능력은 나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은 이해와 창의성을 만들어줍니다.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단어를 많이 외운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소리를 잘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